안녕하세요. 저는 엘리먼트 첫째 강아지소인 백진수입니다. 전 팀 엘리먼트에서 맏형을 맡고 있으며 또한 샌드백을 맡고 있습니다. 처음이라 떨리지만 좋게 봐주시고 저희 엘리먼트 멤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리고 소리들 사랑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먼트 둘째 하프엘프 하루를 사랑합니다. 전 팀 엘리먼트에서 breeder를 맡고 있습니다. 부족한 하프엘프짐 성장해가는 모습 지켜봐주세요. 아, 그리고 아몽이들 사랑해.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먼트 셋째 부엉이 라우라고 합니다. 전 팀 엘리먼트에서 매니저를 맡고 있고요. 예, 좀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저희 엘리먼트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먼트 팀의 리더이자 넷째를 맡고 있는 호랑이 가문의 고양이 소희 음이라고 합니다. 저는 때로는 여러분께 웃음을 주는 장난꾸러기처럼 후이! 때로는 믿음직한 리더로 여러분과 함께 할게요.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다들 잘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먼트 다섯째, 과거에서 온 늑대 무법자 요코라고 합니다. 취미는 짐승 사냥이랑 현상금 사냥을 다니고 있어요. 잘 부탁드릴게요. 아, 맞다. 제가 조준하고 있는 건 짐승만이 아니에요.
당신의 심장도 있죠. 당신을 내가 어떻게 다룰지는 기대해줘요.
아, 드디어 내 차례인가? 안녕하세요. 엘리먼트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소악마 타드라 시와입니다. 뭐, 취미는 장난치거나 노래 부르기예요. 하, 근데 우리가 벌써 데뷔라니. 저희가 준비한 게 많으니 기대하라고요. 그럼 저희 엘리먼트 많이 응원해주세요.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먼트, 아씨, 잠깐 톤이 이게 아닌데. 아.
아이씨.
저는 장난꾸러기처럼 때로는 믿음직한 리더를 여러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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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할게요. <laughs>
아이고, 오늘 녹음 몇 번 할지 정말 기대가 되네.
리더이자 넷째를 맡고, 에, 오, 에, 다시 할게요.
공기기기고가가.